오케이, 녹화 켰고 이 UID를 숫자로 써야 되는 이유가 아까 뭐 찾기 어려워서라고요?
그 오류가 나타났을 때 검출하기 힘들다고 그래서 이제 검출하기 쉬우려면 그 int 값만 쓰라고 하셔갖고.
음. 근데 검출하기가 어렵다라는 게
어, 예,
이 UID가 이렇 아니 이것만 봐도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랑 이거랑 이게 더 알아보기 좋지 않나요? 아, 잠 나 화면 공유를 안 켰네. 제 거 화면 봐봐요. UID가 이거랑 이거랑 이게 위에 있는 게 더 알아보기 좋지 않나요?
예.
그래서 이게 검출하기가 더 좋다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음,
플로리님이 생각하기에 이 숫자로 UID를 표기하는 거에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int 값을 쓰기 때문에 소모되는 바이트가 적고
음, 음,
알아보기는 쉽진 않고
음,
검출하기 쉽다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일단 검출하기 좋다라는 말은 일단 여기에서부터 이미 말이 안 되고 사람 친화적이지 않잖아요, 이 데이터는.
음, 예,
근데 그 나머지는 맞아요. int가 string보다 더 용량이 가볍기 때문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더 그 퍼포먼스 면에서 더 유리한 건 맞아. 여보세요?
네네,
그래서 그거는 맞지만은 그거는 너무 옛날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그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졌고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프로젝트가 볼륨이 그렇게 크고 대단한 프로젝트가 아닌 이상은 최적화가 개발 속도를 그 개발 속도보다 그 최적화가 더 우선시 되는 거는 저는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우리 같은 볼륨의 게임을 만들 때는 저는 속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사람 친화적인 데이터를 구성을 하는 게 능률이 당장 결과물을 내는 데는 더 유리하니까.
네네,
그래서 숫자보다는 이 문자로 표기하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거는 제가 기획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 숫자로 데이터 UID 표기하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음, 음,
심지어 이렇게 되면 또 짜증나는 게 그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이 다음에 한 자리 더 추가해야 되면은 이 규칙을 어긋나잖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맨 처음에 할당할 때 이만큼을 무슨 의미, 이만큼을 무슨 의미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하는데 이거 업데이트 하다 보면 이 규칙을 벗어나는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그래갖고 이런 숫자로 표기하는 거는 제 기준에 너무 구식 방법이다.
음,
또는 프로젝트 규모에 따라서는 적합하지 않다.
음,
그래서 문자열로 표기해도 되고, 그리고 카라리의 테이블은 문자열로 표기해도 되고, 그리고 문자열로 표기함으로 한다고 해서 또 풀머가 어려움이 없으니까 그것도 장점인 거고.
예,
그리고 제가 여기다 적어놨는데 테이블의 메모 기능. 그러니까 아까도 플로레님이 그 개인 엑셀에 이제 추출용 시트랑 그리고 기획자용 시트를 구분해서 썼는데, 일단 그게 좀 비효율적이란 말이에요.
예, 네,
그건 아마 작성하시는 본인도 느끼실 거고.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이렇게 ignore라는 명령어를 붙이면은 해당 행렬들이 무시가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기획자가 메모용으로 여기를 쓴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 쓰여진 메모 내용을 바탕으로 여기 있는 데이터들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메모하는 영역과 실 데이터 영역이 한 시트에 같이 이루어진다.
음,
이해되시죠?
예,
그리고 이거는 그 약간 팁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된 것과 흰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있잖아요.
예,
이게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로컬 키 이거 바꾸면은 옆에 한글명으로 자동으로 나와서 편하잖아요.
예,
근데 이게 이런 칼럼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내가 여기는 이렇게 편집을 해도 되지만 여기는 편집하면 안 되잖아요. 수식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편집해도 되는 곳과 아닌 곳을 구분해야 되는 일들이 점점 생겨버려서, 그래서 저는 수식이 있는 영역은 이렇게 회색으로 처리하는 식의 어떤 규칙을 제 나름대로 정했거든요.
음. 전 비슷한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어디지? 하긴 하는데, 파란 색깔로 이런 식으로 수식 칠해진 거는 바꾸기 사용해서 서식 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표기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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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네, 좋네. Good. 그런 식으로 그 건드려도 되는 것과 아닌 거 구분을 그 이런 식으로 표기하는 게 이제 제 스타일인데, 근데 이 테이블은 이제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기획자분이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수식인데도 그냥 흰색으로 돼 있거든요.
음, 네.
그래갖고 안타깝게도 제가 쓰는 방식을 기획자분이 다 써주시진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게 있고, 그리고 기획자 입장에서는 좀 번거로울 수 있지만은 이게 장단점인데 이 칼럼의 타입이 뭔지 명시할 수 있거든요.
예.
이게 풀머 입장에서 이 데이터가 int인지 string인지 float인지 이런 데이터 타입이 무엇인지를 작업하다 보면 헷갈려서 다시 되묻게 돼요, 기획자한테.
네.
그래서 기획자가 그거 자체를 이미 여기에 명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풀머랑 이제 다시 소통해야 되는 코스트가 줄어든다.
음,
그리고 아직 확인하지 못하셨을 텐데 여기 한글명으로 적으면은 유니티에서도 한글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해당 데이터를.
음,
그래갖고 사실 기획자가 여기에다 데이터를 이렇게 적었다 한들 유니티에 이 데이터가 곧이곧대로 들어가지 않으면 의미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유니티에 반영이 됐는가 확인을 하는 과정에서 한글은 한글로 변수가 출력되기 때문에 이제 기획자 입장에서는 좀 데이터 확인하기가 용이하다.
음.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테이블 얘기 다 됐나요?
근데 보통 이제 테이블을 그 프로그래머한테 주고 프로그래머가 그 엑셀 파일 만들 때, 아, 근데 그건 이제 취향 차일 수도 있긴 한데, 저거 타입이랑 K, col name을 삭제를 하시고 column name, 그 영어 타입만 남기시고 다 삭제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저게 CSV를 안 먹히나? 해서 보통은 이렇게 그냥 잘라서 주는 편인데 이거 CSV로 한 번에 뽑도록.
음.
근데 보통 그러면 저 타입이랑 K, col name 쪽에 ignore를 붙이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그냥
아니요, 카라리에 있는 테이블 import는 이 column name과 column type 이 두 개는 필수로 가져가요.
아카라리 네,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ignore 걸면 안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column name만 남기고 나머지를 지운다고 하셨잖아요, 다른 풀머들이.
음, 예,
그 지운다는 거는 이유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 테이블, 카라리에 있는 테이블 import도 정해져 있는 규칙에 맞춰서 데이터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 규칙에 어긋나면 안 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거를 지우시는 풀머분은 이거를 포함한 형태로 코딩돼 있지 않기 때문에 지우시는 확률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작성해서 줘도 참고만 하지 데이터를 추출할 때는 이걸 지울 수밖에 없다. 그 양식을 맞춰야 되니까.
음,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그 기획자가 지정한 이 타입이 틀린 경우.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이게 데이터 타입을 기획자가 의도하는 부분이 있겠지만은 풀머가 구현하는 과정에서 이 타입을 쓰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타입이 틀렸다라는 거를 기획자한테 말을 해서 이렇게 조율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번거롭고 하니까 그냥 기획자가 지정한 타입을 풀머가 더 이상 따르지 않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사실 테이블을 기획자가 정말 잘 다루는 게 아닌 이상 풀머 입장에서는 약간 이 안에 데이터 값을 넣어주는 그냥 데이터 입력 도구 마냥 기획자를 대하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네.
그리고 정작 이 데이터 모델링 하는 거는 그냥 풀머가 하기도 하고.
음,
근데 저는 그 데이터 설계의 주도권이 기획자한테 없는 순간 그 기획자는 사실 좀 약간 무용지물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데이터 설계를 기획자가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그냥 통째로 날려버리는 풀머랑 협업을 하면은 좀 별로 좋은 분이 아닐 듯.
음, 음, 그렇군요.
음. 그래서 저는 기획자랑 일할 때 기획자도 이거 테이블 설계하는 거 좀 어렵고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최대한 알려드려요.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음,
그래서 가능한 한 기획자가 할 수 있게끔 좀 하는 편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케이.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아, 이거는 그냥 궁금해서, 아, 알긴 하는데 대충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음.
아, 이 테이블 관련해서는 좀 거리 먼데 혹시 괜찮나요?
뭐 일단 물어보세요.
혹시 어떤 태도에서 많이 실망감을 느끼셨나요?
아, 뭐야. <laughs> 아, 플로레님.
음,
그러니까 처음 봤던 플로레님의 인상은 이제 나이가 고등학생인데 비해서 엄청 어른스러워 보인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나이대가 어리신 분들을 좀 아쉽게 여기는 게 좀 성인만큼의 책임감을 잘 보이지 않아서거든요.
예,
내가 무엇을 언제까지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죽어라 해내려고 막 악착같이 매달려서 어떻게든 해내는 그 과정이 곧 책임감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 마음의 바다가 프로젝트가 좀 예상했던 것보다 기간이 delay 되고 있잖아요.
예,
delay 되는 원인은 여러 가지겠지. 근데 그 중에서 플로레님이 맡고 계신 기획 파트가 전혀 문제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왜 그런가 하니 하면은 학교 관련된 뭐 일정들 때문에 밀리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프로라고 하는 사람들은 내가 약속했던 기간을 지키지 못할 상황들조차도 통제할 수 있어야 그게 프로거든요.
음,
근데 플로레님은 나름의 저는 그게 약간 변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학교 생활이 당연히 본업이지.
네,
플로레님은 아직 학생이니까.
네네,
그리고 본업을 하면서도 사이드로 마음의 바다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거니까 플로레님은 본업의 변칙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사이드 프로젝트에 영향을 끼치면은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동료들이 생각하기에 플로레님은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그 사이드 프로젝트를 바라보고 있는 제가 보기에 플로레님이 계속 일정을 못 지켜. 왜 못 지키는가? 그거는 본업 때문이야. 라고 하면은 솔직히 할 말은 없지. 왜냐면 본업이 당연히 더 중요한 거니까.
음,
그래서 어쩔 수 없네요 라고 말을 하지만 속으로 플로레님은 책임감이 그렇게 있는 캐릭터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할 수밖에 없지.
음,
그럼 나중에 내가 플로레님과 일을 하게 되더라도 플로레님은 내가 아, 어쩔 수 없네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계속 대면서 나랑 함께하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등한시 여길 사람이네 라는 해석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그게 당연히 경험도 적고 나이도 어리시니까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네네,
근데 플로레님은 그런 또래 사람들보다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는.
음,
그래서 플로레님은 좀 다른 것 같다. 그래서 저는 거실에 와달라고 얘기를 한 거였고.
음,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플로레님이 또래 분들이랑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은 저로서는 플로레님이 특별할 게 없는 거지.
음, 그러네요.
근데 플로레님이 억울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플로레님이 정말 여의치 않은 사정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플로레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는 게 아니니까.
음,
근데 우리 사이드 풀잭에 여기 마음의 바다 있잖아요.
예,
어디 갔어? 마음의 바다에서 제가 간간히 여기 영업 안 하냐고 이렇게 글 올리잖아요.
예,
멍적을 만들지 말라고. 제가 여기 영업하냐고. 이 영업하냐는 멘트 속에는 이 사람 왜 일 안 하지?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좀 뭔가 여기에 올라오는 글로 봤을 때 뭔가 갱신이 안 되니까 제가 좀 오해하는 걸 수도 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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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습니다.
여기 사이드 풀잭에 이제 거실 분들이 글 올리잖아요.
예,
근데 이제 여기 올라오는 것들 보면서 뭐 이분은 계속 꾸준히 자기 작업하는 것들 올리고, 그리고 노력하는 거를 거실 사람들도 아니까 이렇게 와갖고 막 반응하잖아요.
예,
왜냐면 저 사람이 얼마나 더 저 사람이 저렇게 열심히 해서 나온 결과물은 어떤 결과물일까 좀 궁금하고 잘 만들고 있으니까.
음, 음,
근데 마음의 바다는 뭐 약간 그런 거지. 여기는 맛집이야. <laughs> 여기는 맛집이라서 사람들이 계속 방문을 하는데 여기는 약간 이제 망해가는 가게?
음,
그래서 방문자도 좀 뜸해지는 거고. 답변이 됐나요?
대충, 예, 됐습니다.
플로레님이 저를 위해서 열심히 할 필요는 없는데 제가 갖는 그 느낌이 사실 다른 사람도 비슷하게 느낄 거고, 그게 플로레님의 객관적인 현재 상태일 거예요.
다른 사람도, 예, 예,
그래서 플로레님 본인을 위해서라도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
음,
뭐 지금 레벨에 만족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근데 지금 레벨에 어울리는 수준을 보여주면 안 되지.
음,
오케이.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음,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자극이 되시나요?
조금, 예, 어떤 게 문제였는지를 직시를 하면, 아직 몰랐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 말을 통해서 인지를 하게 되면, 그거를 일단은 계속 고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라서, 음, 예, 대충 어떤 걸 해야 될지 감이 잡힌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우리 이번에 송년회 때 그 와갖고 사람들이랑 얘기 이런저런 얘기 하셨잖아요.
예,
그 송년회에 계셨던 분들도 플로렌님한테 좀 좋은 얘기 하지 않으셨어요?
예,
그러니까 나는 그 좀 아깝다고 생각하는 게 플로렌님이 이렇게 경력자 분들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게 저는 엄청난 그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그런 것 치고 플로렌님이 거실에 생각보다 자주 안 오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와갖고 저한테 물어보는 것처럼 여기 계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송년회 때도 그렇고 그런 거 막 좀 이런 거 피드백 해달라고 하면은 다들 막 신나게 막 말하실 분들이거든요.
네,
근데 왜 이 환경을 이용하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안 감.
음,
나는 주니어 때 경력자들 만나고 싶어서 엄청 그 이리 뛰고 저리 뛰어 다니고 막 했었는데
음,
이 좋은 기회를 왜 이용하지 않으실까? 군대 갔다 오면 정신 차리실라나? 이런 생각하고 있어.
음,
거실을 좀 더 이용하세요.
예,
오케이. 진짜 끝?
네,
오케이. 녹화 끕니다.
알겠습니다.